아, 나 오늘 첫날이라 너무 힘든가 봐.
아, 걸음 힘들어. 무거워, 무거워. 갑시다. 그쵸?
근데 저런 예쁘다.
Climb. 한 번 더.
그 난 이게 지금 더 나갔어야 됐나 봐.
왼손 위에 겨드랑이 끼면서, 그쵸?
그지? 엉덩이가 세면 여기 똑같더라.
손 옆으로. 오른 어깨 안으면서 다리 살짝 접어요. 그쵸? 시선 오른쪽 바닥. 그치? 하나 더 안으면서 다리 펴볼게요. 다리 펴요. 그치, 그치.
Embrace?
아니, 아니,
뭐야? 순서?
맞아요. 잡고 폴 시. 그쵸? 발 포인. Wrist 옆으로. 민선이 출처 있으세요? 없어요? 고생하셨어요. 그쵸? 가자, 가자. 무릎 펴고 살짝 기다려, 살짝. 그쵸? 오금 걸고 오금 높게. 어, 오금 안 걸렸다.
뒤에, 어, 됐다.
그쵸? 엘보, 무릎, 발 포인. 그쵸?
맞아, 절대 안
접고 왼손 위에 끌어당기면서 발목, 그쵸? 옆벅지 살짝 상체 낮추고, 그쵸?
상체를 맞추라고?
몸, 몸 내리, 내리. 어.
아,
접고 옆으로 살짝 기다려요.
embrace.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그치? 다시 잡고 climb 잡을까?
어, 이거 엄청 많아.
어, 그러고 내려올게요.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까보다 좀.